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우루과이 축구의 21세기 전성기를 이끌었던 선수로 중앙 윙포워드를 가리지 않은 투우사 같은 공격수, 자유자재의 양발과 적극적인 수비 가담, 그리고 동물적인 off the ball movement의 천재. 2020년 맨유의 새로운 7번을 이어받아 그동안의 저주를 깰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에딘손 카바니입니다. 1987년 2월 14일 우루과이 북서부 인구 10만의 도시 살토에서 태어난 카바니. 그의 할아버지는 이탈리아인이었고 아버지는 우루과이 대표까지 올라간 프로 선수였습니다. 그 피를 물려받아 형과 함께 어렸을 적부터 축구에 열광을 했고 2000년 14살의 나이로 집을 떠나 수도 몬테비데오를 홈으로 하는 다누비오의 유스팀에 입단을 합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아버지와 떨어져 사는 것을 견디지 못했고 2년 뒤 다시 재입단을 하게 됩니다. 입단 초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3년 뒤 2005년 프로 데뷔 이후 일취월장, 시즌 10경기에서 4골이라는 좋은 모습과 2006년 이탈리아에서 열린 유스 토너먼트에서 멋진 활약으로 당시 팔레르모의 스포츠 디렉터의 눈길을 끕니다. 그리고 2007년 우루과이 U20에 뽑혀 나간 남미 챔피언십에서 잠재성을 터뜨려 9경기에서 7골을 집어넣으면서 대회 득점왕에 오릅니다. 엄청난 관심이 쏟아졌고 인터밀란이 영입을 원했지만 이적료 8억은 부담이었으며 이어 유벤투스, 레알, 아인토벤을 제치고 팔레르모가 2007년 1월 31일 겨울 이적시장 마지막 날 극적으로 80억에 영입을 합니다. 2007년 3월 11일 자신의 데뷔 경기였던 피오렌티나전에서 반바스텐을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골을 넣은 카바니, 더 많은 출장 기회를 보장받고 싶어 팔레르모를 선택을 했지만 당시 팔레르모의 주전 공격수였던 아마우리와 겹치면서 전술적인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로 인해 카바니는 자신의 기량을 보여주지 못한 채 부진을 이어가다 아마우리가 팀을 떠난 2008-2009 시즌 주전으로 도약을 하면서 드라마틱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35경기에서 14골을 집어넣으면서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을 한 것이었죠. 덕분에 우루과이 대표팀으로 발탁이 되었고 남아공 월드컵 대표팀까지 이어갑니다. 팔레르모에서 3년간 총 109경기 34골을 올리면서 안정된 활약을 펼친 결과 2011년 나폴리가 접근을 합니다. 나폴리의 퀄리아렐라가 유벤투스로 이적 조항을 건 임대로 가고 카바니가 나폴리로 200억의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임대 형식으로 이적을 하게 된 것이었죠. 카바니가 오자마자 그를 반갑게 맞이한 것은 라베찌였습니다. 라베찌는 그가 오자마자 자신의 등번호 7번을 양보해 주었고 행운의 번호라고 생각을 했던 걸 양보받은 카바니는 크게 감동을 받습니다. 팀의 질서라는 것이 있고 그걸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았던 카바니는 라베찌의 행동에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렇게 나폴리의 카바니, 라베찌, 마렉 함식 공포의 삼각편대가 구성되었고 첫 시즌 2010-2011 시즌 카바니는 유벤투스를 상대로 해트트릭을 하는 등 리그 총 26골을 득점을 합니다. 이는 나폴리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골. 비록 디 나탈레에게 득점왕 자리를 내주었지만 팬들로부터 경기의 주인공으로서 경기를 마무리한다고 하여 엘 마타도르, 투우사라는 별명을 카바니에게 붙여주었습니다. 그의 엄청난 활약에 나폴리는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에 성공을 했고 나폴리 레스토랑에는 피자 카바니라는 새로운 메뉴가 생길 정도였습니다. 나폴리에서의 첫 시즌 영향력은 이처럼 엄청났죠. 기록으로만 봐도 나폴리 총 득점의 반을 카바니가 책임졌으니 말입니다. 당시 호나우두가 팀의 41%, 메시가 34%였습니다. 골수뿐만 아니라 순도로 따져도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탈락 위기 상황에서 로스타임 결승골을 넣었는데 이후 카바니는 이 골을 시즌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골이라고 인터뷰합니다. 이것 말고도 종료 직전 골을 넣은 경우가 꽤 많았죠. 2011-2012 시즌 초반 부진한 듯한 모습으로 팬들의 우려가 있었지만 챔스가 시작이 되자 득점포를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조에서 가까스로 탈출하고 16강에서 첼시를 만나 멀티골을 넣으며 3대1의 대승을 거두어 전 세계가 우릴 주목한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지만 2차전 완패로 탈락을 합니다. 리그에선 세리에 A 3라운드에서 AC 밀란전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임팩트를 크게 남깁니다. 시즌 23골을 넣으면서 인간계 최강자의 손색 없는 기량을 뽐냈습니다. 2012-2013 시즌 여름 이적 시장에 뜨거운 감자였으나 라베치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을 하자 나폴리는 카바니 판매 금지 선언을 합니다. 여러 이적설이 있었지만 자신은 나폴리를 사랑한다며 말해 팬들로부터 지지를 받습니다. 시즌이 시작되자 카바니가 리그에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고 강남스타일 세레모니를 시전을 합니다. 재계약을 하고 꾸준한 득점 행진에 나폴리 구단은 700억을 내민 첼시 제안을 뿌리치면서 이대로 카바니는 나폴리의 전설이 되는가 싶었습니다. 리그 29골, 시즌 총 39골로 득점왕에 오르면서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던 카바니와 팀도 리그 준우승을 일구면서 다시 한번 챔스 진출권을 따냅니다. 시즌이 끝나고 파리 생제르맹이 buyout 금액인 900억의 이적료를 지불하면서 카바니를 영입을 합니다. 나폴리 팬들은 팀의 핵심 골잡이가 떠나는 것이 아쉬웠지만 몇 배나 더 큰 가격에 팔 수 있다는 것에 만족을 하면서 그를 떠나보냅니다. 2013-2014 시즌 야심차게 카바니를 데려왔지만 즐라탄이라는 거대한 산에 밀려 카바니는 원톱이 아닌 윙포워드로 뛰게 됩니다. 원톱에 비해 윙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득점력이 나폴리 시절보다 떨어졌습니다. 당초 즐라탄이 나이가 있어 후계자로 데려왔건만 이렇게 팔팔하게 잘 뛸 줄이야. 그래도 아무 말 없이 꿋꿋하게 윙어로 뛰면서 평균 이상을 보여준 카바니는 나중에서야 이적 의사를 보여주었지만 최종적으로 팀에 잔류하게 됩니다. 2014-2015 시즌 즐라탄의 부상과 폼 저하로 드디어 원톱으로 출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윙으로 뛰어서 자신의 자리를 찾지 못한 모습이었고 나폴리 시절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팬들은 나폴리 시절처럼 리그를 다 때려부순 것을 기대했지만 많은 찬스를 날려먹는 모습에 실망하고 맙니다. 카바니가 1대1 찬스를 놓친 것에 대한 많은 비난이 이때쯤 양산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챔스 조별리그에서 종료 직전 극적인 골을 넣었는데 코너플래그로 달려가 장총을 쏘는 포즈를 취합니다. 사건은 일주일 전으로 돌아가 리그에서 장총 세레머니를 하다 공격적인 모션이라고 옐로우 카드를 받았고 항의에 다시 한번 옐로우, 카바니는 퇴장을 당합니다. 이로부터 일주일 뒤 골을 넣고 다시 한번 세레머니를 하면서 인터뷰에서 스트라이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득점을 하는 것이다. 득점을 한 뒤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대해서는 내가 결정할 일이라며 세레머니를 바꾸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즌이 끝나고 카바니의 평은 먹튀라는 얘기, 패스와 드리블이 너무 안 좋고 골만 간간히 꾸역꾸역 넣는다는 비난과 하루빨리 새로운 스트라이커를 영입해야 한다는 팬들의 목소리가 높아져만 갑니다. 2015-2016 시즌 디마리아가 합류하면서 카바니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디마리아가 측면을 뒤흔들자 카바니 특유의 침투 능력이 빛을 보면서 1년 전에 비해서 득점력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팀의 제1옵션 골잡이는 여전히 즐라탄이었고 카바니는 투톱 혹은 즐라탄을 대신해서 원톱을 뛸 수밖에 없었죠. 겨울 이적시장이 열리고 그는 다시 한번 팀을 떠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카바니는 900억의 몸값에 어울리는 클래스를 보여주지 못했고 그가 과연 다른 팀으로 가도 달라질까 의문을 표하는 전문가들도 있었습니다. 2016-2017 시즌 챔스에서 동점골을, 리그에선 4골을 몰아치면서 1월이 지나며 최고의 폼을 보여준 에딘손 카바니. 8경기에서 무려 8골과 1어시를 올린 것이었습니다. 이 폼이 2월로 이어지면서 25골을 넣었고 리그가 끝나자 그가 달성한 골수는 35골이었습니다. 라카제트를 가뿐히 물리치고 득점왕에 오릅니다. 이에 리그앙 올해의 선수는 단연 카바니였습니다. 2017-2018 시즌 들어오면서 네이마르와 음바페가 합류하며 공격 라인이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카바니가 수많은 찬스를 날려먹는 빈약한 결정력으로 비난을 받긴 했지만 환상적인 off the ball move와 전방 압박으로 팀의 스피드를 올려줌과 더불어서 몸싸움을 통해서 네이마르와 음바페의 공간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다 터진 것이 팀의 전담 키커인 카바니의 공을 빼앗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네이마르가 자신이 차겠다고 어필했고 다니엘 알베스는 인터뷰에서 자신이 차려고 했다고 밝힙니다. 어찌되었든 기존의 전담 키커는 정해져 있는 상황에 경기 도중 카바니의 의사를 무시한 행동으로 난리가 납니다. 이후 뮌헨과의 경기에서 네이마르와 카바니가 서로 포옹을 하고 손을 잡아주는 등 이 둘의 문제가 화해되었음을 알렸죠. 이후 리그에서 카바니가 네이마르에게 PK를 양보하면서 불화설은 그렇게 종식되었습니다. 팬들은 카바니의 엄청난 멘탈에 칭찬을 마다하지 않았고 보살 그 자체라고 칭찬을 합니다. 이후 카바니와 네이마르의 관계는 그라운드의 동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게 됩니다.
국가대표에선 클럽에 비해서 부진한 편인데 특히나 큰 경기에서 약한 편이었고 2016 코파 대회에선 양발잡이임에도 헛발질과 볼터치 실패 등으로 우루과이 광탈의 주범으로 지목이 됩니다. 하지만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에서 호랑이와 같은 기세로 9골을 때려박으면서 우루과이의 러시아 월드컵 행에 크게 일조합니다. 큰 몇 년간 카바니가 놓친 수많은 찬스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지만 2018년 들어선 오히려 수아레즈가 폼이 극심하게 떨어졌고 카바니가 폼이 오릅니다. 그렇게 카바니와 수아레즈가 서로를 보완하면서 팀을 이끌었고 우루과이는 2018 월드컵에서 16강 포르투갈전 카바니의 선제 헤딩골로 8강으로 가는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카바니가 부상을 당해서 8강 프랑스전 결정한 점은 뼈아팠죠. 리그로 돌아와서 어느새 30살을 훌쩍 넘긴 카바니 앞에 네이마르, 음바페 등 쟁쟁한 공격진들이 있었음에도 2018-2019 시즌 21경기에서 18골이란 녹슬지 않은 기량을 선보입니다. 빡빡한 주전 경쟁 속에서 출전 시간이 서서히 감소한 2019-20 시즌 14경기 출전. 카바니의 본인의 부상 여파도 컸습니다. 파리에서 통산 200호 골을 달성 후 이젠 팀을 진짜 떠나야 한다고 생각을 한 카바니에게 접근한 팀은 많았지만 결국 맨유를 선택을 합니다. 이적료 없이 자유계약이었던 카바니에게 주급 3억을 지불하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몇몇 전문가들은 헛돈을 쓴다고 비판을 합니다. 2020-21 시즌을 앞둔 카바니가 맨유 7번의 저주를 깨고 골에 대한 배고픔을 다시 한번 그라운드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한때 악평으로 도배가 되었지만 기막힌 반전으로 최고의 골키퍼라는 것을 증명한 한 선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